제가 이거 해서 자료 만들어서 사진 편집해서 동영상 해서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말도 못하겠는데 강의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게 편집이에요. 제가 강의하는 시간보다 편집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이 오래 걸려요. 그리고 그거 편집 하나하나 여러분들 편하게 보게 하기 위해서 사진을 한 번 할 때마다 거의 한 50장에서 100장 정도 찍어요. 작품 만들어서. 그 중에서 제일 예쁜 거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이게 그냥 자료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버티컬. 버티컬로 시작합니다. 정중선, 버티컬. 자, 밑에서부터 시작하니까 가벼워요, 무거워요? 가볍다. 위에서 밑으로 시작하면 무겁다. 저번 시간까지 해도 위에서 밑으로 잘랐죠? 그쵸? 이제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요. 자, 그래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가볍죠? 자, 요 parting에서 제일 낮은 각도에서 이제 elevation 자를 수 있을 때까지. 자, 제일 낮은 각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었죠? 그쵸? 바뀝니다. 여기서부터는 concave인데 어느 순간 여기서부터 이제 사이드에서는 어느 순간 concave에서 convex로 바뀌어요.
자, 사람 머리라고 생각하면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빠지겠죠. 그 대신에 convex에서 여기가 convex가 나오는 그 순간서부터 귀는 100% 무조건 파여요. 아셨나요? 귀는 100% 무조건 파입니다. 제일 낮은 각도 elevation. 자, 낮은 각도 elevation 하다가 어느 순간서부터 다시 바뀌어요. 이렇게 convex로. 그러면 옆에 선이 깔끔하게 빠지는 게 보이고, cross check는 underzone에서 cross check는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 안 좋다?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 자, 이거를 낮은 각도에서 커트하는 거를 잘 못해요, 사람들이. 왜 못하는 줄 아세요? 성격이 급해서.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이 커트 절대 못합니다. 절대란 말 쓰지 말랬는데. 근데 진짜 못해요. 성격 급한 사람들 이 커트 진짜 못해요. 자, middle zone. 이 상태에서 자, back volume 사는 거 아줌마도 되게 좋아하죠? 그쵸? 그래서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강한, 여기서부터 occipital 이 부분서부터 해서 occipital이 강하게끔 어떻게 해요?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강하게 나왔죠? 진짜 각도가 보세요. 각도 굉장히 세요, 안 세요? 아주 많이 세죠? 근데 가끔씩 각도 이렇게 잡는 사람들이 있어요. 편하게 이 각도 잡으면 뒤통수가 살아있는 사람들. 지금처럼 이렇게 잡는 사람들은요, 뒤통수가 죽어있는 사람들. 자, 이렇게 진행했어요. vertical 들어갔죠? vertical 들어갔는데 두 번째 다시 뭐로 가요? Vertical. 어느 방향으로? Forward 방향으로. Forward 방향으로 제가 간다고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목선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목선 굉장히 예쁘죠? 그쵸? 다시 갑니다.
빗질 잘하죠? 응?
네.
저 빗질 잘하죠? 오래 연습해서 그래요. 여러분도 한 파마 한 1000번 연습해보세요. 그럼 잘해요. 한번 1000번 연습하시면 빗질 잘해요. 100번 했다고 해서 나한테 파마 연습 많이 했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한번 1000번 해놓고서 얘기하세요. 저는 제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그쵸? 자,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쵸? 자, 요 상황에서 목선이 너무 예뻐지잖아요. 그쵸? 다시 위에 있는 오버존에 있는 커트로 다시 내려서 여기에서는 아까 각도보다 살짝 올려요. 살짝 올려서 커트 진행. 살짝 올려서 커트 진행. 살짝 올려서 커트 진행. 어느 방향으로?
음,
포워드 방향. 아까보다 각도가 세요? 안 세요?
알았어요.
안 세죠? 기존에 뭐 했던 커트 계속 잡으셔야 됩니다. 그쵸? 잡고 따라와야 돼요. 자, 그냥 저는 그냥 잡아도 이렇게 라인이 나와요. 그러니까 시간이 저는 10분이면 10분도 안 걸려서 모든 커트가 다 끝나요. 그래서 손님들이 얼마나 빨리 제가 커트를 하겠습니까? 자, 지금 제가 커트하는 건 뭐냐면은요, 기술적인 커트예요. 이건 기술적인 커트예요. 자, 요 상황에서 쭉 올려서 요 말발굽 공간이 조금 넓네요. 조금만 줄일게요.
스퀘어, 두상 곡면의 스퀘어. 스퀘어는 빗질하는 parting과 내 손가락이 사각이라는 뜻이에요. 90도. 밖으로 똑바로, 밖으로 똑바로 빗질하는 선과 내 손가락이 90도. 여기가 90도예요. 여기가 90도가 아니고. 그랬을 때 그라데이션이 발생이 됩니다. 목선이 굉장히 예쁜 그런 커트가 진행이 됐죠. 사실 지금 요런 커트, 아줌마 커트 하나만 가지고도요, 제가 한 100작품 정도 여러분들 알려줄 수 있어요. 이 커트 하나만 가지고도 100작품 정도 연출이 가능해요. 저희 머리 다시 헤어커트는 변화무쌍이에요. 커트들이. 그리고 엄청 섬세합니다. 아주 섬세하게끔 다 잡아낼 수 있어요. 거기에 맛배기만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맛배기만. 자, 요 상태에서 사이드, 사이드, 자연 빗질, 자연 빗질, 사이드는 항상 턱선 밑으로 커트를 꼭 해주세요. 자, 하고 나서 뭐예요? 자, 이왕이면 다 내리셔서 하셔도 돼요. 내리셔서 하셔도 되고, 자, 이 부분에서 또 제가 버티컬로 이렇게 자연빗질에서 가이드선을 잡고 나서 버티컬에, 아니, 그러니까 diagonal 올라가는 방법, 사이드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diagonal 올라가는 방법, vertical diagonal 올라가는 방법, 처음 버티컬에 버티컬로 하는 방법, 리버스 방향을 할 것이냐, 포워드 방향을 할 것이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뭘 선택할 것인지 고민을 해보시는데, 자, elevation 한 그러니까 elevation을 올라가는 거는 무겁다 가볍다? 무겁다 가볍다? 무겁다. 그 대신에 머리가 뻗친다 안 뻗친다? 안 뻗친다. 자, 버티컬 한 상태에서 elevation 올라간다. Diagonal. 무겁다 가볍다?
Ear to ear line은 가볍고 사이드번은 무겁다. 그 대신에 머리가 뻗친다, 안 뻗친다? 안 뻗친다. 자, 버티컬. 전체 버티컬이야. 전체 다 가볍다. 그 대신에 머리는 뻗친다. 아셨나요? 저는 오늘은 elevation으로 갈게요. Elevation. 자, 여기 지금 elevation 했으니까 안으로 쏙 너무 잘 들어가죠? 너무 잘 들어가죠? 우리 이런 커트선 많이 원하잖아요. 그쵸? 이런 거는 리버스 방향 elevation. 여기에서도 다중으로 갈 것이냐, one point로 갈 것이냐 고민해 보셔야 돼요. 다중으로 가는 건 그냥 올리시면 되고요. One point로 가는 건 뭐예요? 내가 몸을 굴려주면 돼요. 이렇게 굴려주면 얘가 one point 가겠죠. 그쵸? 그럼 one point 가면 얘가 무겁다, 가볍다? 무겁다. 다중으로 가면 가볍다. 그쵸? 제가 one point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부채형 parting이에요. 넷, 다섯. 사실 지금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시연을 보여주고 지금 만드는 이런 모든 학문들은요, 다 지금 다 세계 최초예요. 지금 이런 학문들은. 이렇게 지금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지금 가르치고 그런 만드는 학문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왜냐면 저는 철저하게 뭐예요? 사각이 아닌 라운드 위주로 지금 커트를 진행하고, 이게 지금 문서로 만든 게 지금 전무합니다. 다. 자, 사이드 했으면 이 사이드를 다시 컨트롤 하셔야겠죠? 어떻게 해요? 후대각에서 elevation에서 올리셔서 커트를 진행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아까보다 어때요? 확실히 느낌이 달라졌죠? 금방? 대신에 어디서부터? Nape서부터 다시 또 한번 봐야죠. 다시 또 한번 올라가야죠. 자, 사이드. 그냥 숱을 안 치고 커트만 했는데 너무 예쁘게 나오잖아요. 목선이. 그쵸? 다시 갑니다. 반대쪽.
반대쪽 손가락, 자연빗질, 손가락 비평행. 이게 맞나? 한번 체크해봐야지. 짧게 좀 못해. 조금 좀 비슷하네요. 그리고 나서 elevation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One point parting으로 기준을 잡아서 자, 갑니다. One point parting elevation 하나, 둘, 셋, 넷. 얘는 변화가 없죠? 다섯, 여섯, 몸이 더 틀어져요, 막. 일곱. 그러면 여기에 대한 라운드가 발생이 되겠죠. 그쵸? 얘는 변화가 없고 여기에 대한 라운드, 얘에 대한 라운드, 얘에 대한 라운드, 여기에 대한 라운드. 그쵸? 자, 요 한 상태에서 떨어지는 사람 한번 보세요. 그쵸? 자, 요 사이드도 똑같이 하나. 이미지온 one point 다 붙이형 parting해서 가줘야죠. 자, 옆에까지 사이드까지 다 잡았어요. 그리고 나서 ear to ear 라인 기준점을 해서 다시 잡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elevation. Elevation 진행하니까 다시 이런 모양 나왔어요. 다시 예뻐졌죠? 근데 아직도 여기가 무거워요. 통통하고 무거워요. 다시 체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혹시 모를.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sideburn이 적나라하게 나와요. Sideburn. Sideburn. 보세요. Sideburn 적나라하게 나오죠? 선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sideburn 다시. 항상 이렇게 하고 나서요. 다 하고 나서 자연빗질한 상태에서 이 부분 항상 컨트롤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정중선. 우리 이 가발 가지고 새 작품 뽑아낼 거예요. 좀 틀어줘봐. 더워 죽겠어. <laughs> 네. 처음부터 밑으로. 네. 자, 방사형 빗질 해놓고, 그리고 나서 기존에 있는 parting에 one point parting, top 부분 one point parting 해놓고 커트, one point parting 해놓고 커트, one point parting 해놓고 커트, one point parting, 커트. 따라가는 거예요. 밑에 머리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계속 따라가는데 사이드는 전대각이 좀 강하죠? 강해요, 안 강해요? 강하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몸의 이동이 많이 필요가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사이드에서는. 사이드에서는 내가 몸의 이동이, 다리 이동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몸의 이동은 고정이죠? 한 자리에서만 자르니까 몸의 이동은 있어요, 없어요? 몸의 이동은 별로 없지만 다리 이동은 아주 앞으로 갈수록 다리 이동은 적어져요. 왜요? 왜? 전대각이니까. 자, 그래서 underzone에 있는 가이드선과 overzone에 있는 가이드선에 연결을 해서 전대각을 다 맞춰줘요. 요번 기수 커트가 제가 볼 때는 제일 알짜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강의해 준 중에서 요번 기수가 지금, 그죠? 서원장님, 그죠? 정말 핵심만 제가 주는 것 같죠? 제일 알짱인 것 같아요. 지금 기수가. 왜 그럴까? 이쁜가? 단합은 제일 안 돼. 근데 자, 몸은 다리는 고정인데, 다리는 고정이 아니, 다리는 조금씩 조금씩 이동인데 손가락은 계속 고정이에요. 손가락은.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점점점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어때요? 갈 때마다 잘리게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위치마다 다른 거예요. 이거 나올 때까지 계속 가셔야 돼요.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빗질을 뒤로 했어요. 지금 자를 게 없죠? 빗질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죠? 그쵸? 앞으로 갈 때마다 다르게 나와요. 요거 잘라 주셔야 돼요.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전대각의 커트가 진행이 됐어요. 전대각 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앞에 머리 보세요. 심각하죠? 그쵸?
제 앞에 머리 다 층을 내서 했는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뭐예요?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뒤로 다 빗질하는 거는데 지금 현재까지 말발굽존의 코너 정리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말발굽존의 코너 정리가 아직 100% 다 끝나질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자, 여기서 제가 각도 이만큼 했죠. 이렇게 들었죠. 이렇게 들었잖아요. 요거 든 것만큼 요 각도, 요 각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 각도에 대한 커트를 지금 커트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요 각도에 대한 각도를 커트를 안 했단 말이에요. 요 각도에 커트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정중선에서 생기는 요만큼의 각도에 만큼 이제 뚜껑머리가 생겨요. 맞아요, 맞아요. 생기겠죠. 그거를 없애는 방법. 그걸 없애는 방법은요. 정중선을 다 모으세요. 하나로. 다 모아서 코너 정리. 다중 포인트로. 정중선을 다 모으세요. 하나로. 그래서 리버스 방향으로 정중선 양쪽에 있는 아까 그거만큼 연결, 양쪽 사이드 연결해 주는 거예요. 같이 모아서. 기존에는 정중선 나눴었잖아요. 지금 나누지 않고 같이 모아서 리버스 방향으로 해서 같이 모아서 커팅. 그러면 아까 그 말발굽존에 있는 코너 정리 지금 돼야 안 돼요? 1cm 미만으로 코너 정리가 되기 때문에 얘가 떨어지면서 이제 말발굽존에 있는 뚜껑 머리가 이제 안 생기는 거예요. 우리 이제 말발굽존을 너무 잘 배워서 그거에 대한 이해는 이제 확실하게 올 거예요. 그쵸? 자, 드라이 해서 이제 머리를 이렇게 딱 해서 해놓으니까 어때요? 안으로 쏙쏙 잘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선 너무 이뻐요, 안 이뻐요? 완전 이쁘죠? 자, 하고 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앞머리를 좀 길게 자를 거예요. 다음 시간에 이제 커트까지 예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가르마를 우리가 선정을 해봐야 돼요. 가르마를 어디로 선정할 것인지 내가 가르마를 미리 이제 선정을 해요. 이렇게 나는 이쪽 가르마를 탈 거야. 이렇게 가르마를 탈 거야. 그러면 가르마를 미리 이렇게 선정을 해요. 그리고 나서 앞에 머리 가르마가 갈 정도 길이를 내가 미리 선정을 해서 길이를 선정하고요. 커팅, 커팅. 자, 갈 때 어떻게 가요? 자, 몸이 이동해야 안 해요? 몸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몸이 이동하고 있어요. 자, 뒤에서 앞으로 다 빗질해서 지금 몸이 이동하고 있어요, 안 했어요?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자를게요. 너무 긴 것 같아요. 하나, 둘. 자, 그러면 지금 몸이 이동하면 좌우 라운드 나와요, 안 나와요? 좌우 라운드 나와요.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몸이 계속 줄여지면 좌우의 층이 적어질 것이고, 내가 여기서 커트할 때 이렇게 든 상태에서 커트를 하게 되면 역의 층이 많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내가 든 상태에서. 그럼 내가 고개를 많이 숙이면 숙일수록 역의 층이 좁아질 것이고, 내가 많이 들은 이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하게 되면 얘가 떨어지면서 얘가 층이 많이 발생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우리는 여기까지 잘 안 숙여요. 여기서 그냥 우리가 진행이 돼요. 그러면 좌우의 층이 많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개념을 생각도 안 하고 우리는 커트를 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몸을 이렇게까지 누워서 커트를 할 생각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럼 끝났나? 아니요, 안 끝났어요. 앞에 아직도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아주 굉장히 많이 무겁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르마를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뭘 시작해요? One point, one point parting. 상하를 층 내야죠. 그쵸? 상하 또 라운드로 층 내야죠. 어디로 가요? 가르마 쪽으로 가야죠. 아따 복잡하다. 그쵸? 복잡해 아니 복잡해. 근데 밑에 머리는 안 잘리고 위에 있는 삼각형만 머리가 잘리죠? 그쵸? 점점 이동할 때마다. 자, 이제 잘 가요, 안 가요? 항상 짧은 쪽에서 긴 쪽으로 간다. 모든 머리는. 이 one point와 다중 포인트, 우리 동양인에서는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구조예요. 동양인에서 one point와 다중 포인트는 뗄래야 뗄 수 없는 parting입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사용하는 parting이에요. 그래서 뒤로 이렇게 살짝 넘겼을 때 parting이 이제 이런 느낌이 나와요. 이런 느낌. 자, 앞에 머리를 많이 안 잘랐기 때문에 후대각이 많이 나올까요? 적게 나올까요? 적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 앞에 여기 사이드는 이따가 제가 다 드라이 끝나고 나서 모양 잡을게요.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